활동명 이종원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태어나게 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배우의 꿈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고등학교에 진학한 후에 언젠가 기회가 닿으면 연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연기라는 길은 그 당시 형편에 어려움이 있었고 어떻게 해야 연기 활동을 할 수 있을지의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백팔십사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활용하여 모델을 하기 위해 학원을 알아보게 되죠. 그러나 만만치 않은 학원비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하는 시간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보다 많아지게 되고 이렇게 허송세월을 보낼 바에는 빨리 군대부터 다녀오자는 생각이 들어 육군 제삼십 기계화 보병사단에서 조교로 군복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역을 한 뒤 본격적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 우연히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게 되면서 소속사에 들어가게 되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죠. 먼저 이천십팔 년 스물다섯 살 가수 아이디의 노래 Love Highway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시작으로 가수 이승환의 노래 너만 들음 돼 뮤직비디오, 웹드라마 고, 백 다이어리, 딩고 드라마 배그로 만난썰, 웹드라마 팩투더퓨처, 웹드라마 크리스마스에 뭐해, 그리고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살 웹드라마 귀신데렐라, 파이브지 드라마 어젯밤 나는 누구와 키스를 했을까, 웹드라마 너를 싫어하는 방법, 가수 우즈의 노래 I'll Have What She's Having 뮤직비디오, 웹드라마 사회인, 웹드라마 이슈메이커스, 드라마 농부사관학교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스물일곱 살 영화 인유어드림에 출연을 시작으로 웹드라마 엑스엑스, 드라마 아는 건 별로 없지만 가족입니다. 네이버 오디오 클립 내가 사랑한 배우들 시리즈, 웹드라마 아만자, 넷플릭스 드라마 보건교사 안은영, 드라마 나를 사랑한 스파이, 이천이십일 년 스물여덟 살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투, 가수 아이유의 노래 스트로베리 뮤직비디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스물아홉 살 드라마 금수저에 출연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키고 있는 배우로 성장하고 있습니다.